안녕하세요. 저는 순천향대학교 작업치료학과에 재학 중인 삼 학년 김양이라고 합니다. 벌써 저의 시리즈 마지막 영상입니다. 일 탄, 이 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삼 학년 때 했던 활동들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삼 학년 때, 어, 학교에서는 홍보대사 알리미 십구 기, 학과에서는 제십사 대 학회장으로 활동을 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어, 두 개의 활동을 말해야 하므로 간단하게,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보대사 알리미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어, 홍보대사 알리미는 이 학년 여름방학 때 지원을 하고 선발을 합니다. 남녀 합쳐서 총 열 명의 인원으로 구성을 하고 있고요. 어, 대면일 때는 이십 명의 인원으로 활동을 합니다. 보통 서류 접수 후, 어, 서류 통과된 학생들을 대상으로 면접을 보게 되고 면접을 통해서 최종 선발을 합니다. 어, 최종 선발이 된 학생들은 이제 다양한 학교 활동에 참여를 하게 되는데요. 알리미로서 하는 활동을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대학 홍보 영상 촬영, 유튜브 브이로그 제작, 일 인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캘린더 촬영 및 의전 활동을 합니다. 어, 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순천향대학교 이야기 또는 페이스북 순천향대학교 홍보대사 알리미 계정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홍보대사 알리미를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는요. 이렇게 예쁜 알리미 잠바, 일명 알잠을 받을 수 있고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예쁜 명찰을 받아 자부심을 가지게 됩니다. 어, 이제 알잠을 자세히 보여드리면 옆에 이런 로고가 박혀 있고요. 어, 명찰은 여기에 사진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학기 말에 봉사장학금이 지급됩니다. 알리미 활동은 굉장히 재밌고 다양한데요. 그런 활동을 즐기면서 장학금도 받으니 일석이조겠죠? 세 번째 이유는 다양한 학과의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며 홍보팀과 활발한 교류가 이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이유는요.
홍보 영상 촬영, 일 인 크리에이터 등 어, 혼자서 도전해보기 어려운 활동을 함으로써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제가 한 활동은 이제 입시 때 면접을 본 학생들을 대상으로 캠퍼스 투어를 하기도 했고요. 다양한 의전 활동을 경험해보기도 했습니다. 이런 알리미 활동을 하면서 쌓아온 추억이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기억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알리미 활동을 꼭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학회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학회장은 이제 학과 학우들과 자주 소통하기 때문에 역할은 정확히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학과 및 학생회를 총괄하고 다른 학생회 분들과 소통하며 학과 행사를 계획하고 진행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어, 학회장은 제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역할 통틀어서 가장 어렵고 힘들고 동시에 가장 큰 보람을 얻은 네, 역할인데요. 큰 책임감을 가져야 하는 일이 저에게는 부담으로 느껴졌었는데 저는 욕심이 많은 사람이라서 잘하고 싶다, 잘해야 한다 라는 마음으로 부담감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임기가 다 끝나 차기 학회장에게 인수인계를 넘겼지만, 어, 다시는 제가 경험해보지 못할 활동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조심스럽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의 삼 년의 경험과 활동을 공유하는 동시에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알찬 학교 생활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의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러한 활동들 덕분에 굉장히 재밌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모든 활동을 추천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의 앞으로의 일을 항상 응원하고 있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순천향대학교 작업치료학과에 재학 중인 삼 학년 김영이었습니다. 저는, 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앞으로도 다양한 소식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만나요. 안녕!